안녕하세요. 융닥티비 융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원장입니다. 제가 쌍꺼풀 수술을 상담할 때 흔히 받는 질문 중 하나는 원장님, 절개법을 하는 것이 좋아요? 매몰법을 하는 것이 좋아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절개법으로 하느냐 매몰법으로 하느냐에 앞서서 쌍꺼풀 수술은 과연 무엇을 얻고자 하는 수술인가? 처럼 수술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눈성형 수술의 목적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예쁜 눈을 갖는 거예요. 만약 눈 수술을 할 때 매몰법과 절개법 모두 예쁜 눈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면 저는 굳이 칼을 대지 않고 수술하는 매몰법이 정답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매몰법은 조직의 손상을 거의 주지 않기 때문에 흉터가 남지 않고 회복도 빠르고 수술 비용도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매몰법으로 눈을 충분히 예쁘게 할 수 있다면 흉터를 남기고 회복기간도 길고 비용도 비싼 절개법을 굳이 선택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장점이 많은 비절개 매몰법 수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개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받으려는 분들이 많은 이유 중 하나는 절개법은 안 풀리고 매몰법은 풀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에는 수술 기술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매몰법으로 하면 풀리니까 절개법으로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어느 정도 맞았지만 지금은 수술 기술이 발달돼서 비절개 매몰법으로 수술해도 풀리지 않고 오랫동안 잘 유지가 돼요. 사진 한번 보실게요. 이분 보시면 수술 전에 쌍꺼풀이 없었는데요. 수술 직후에 어, 저희가 사용하는 슈퍼 내추럴 쌍꺼풀 방법을 했었어요. 수술 직후에 그렇게 멍붓기가 별로 없고요. 육 일째도 벌써 모양이 나오고 어, 부기가 많이 사라졌어요. 한 달 정도 되면은 눈 모양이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오 년 이상 경과를 보더라도 쌍꺼풀이 잘 유지가 되고 풀리질 않아요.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져서 자기 쌍꺼풀인지 수술한 쌍꺼풀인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모양은 좋고 또 풀리지 않고 잘 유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예쁜 눈을 만들려고 하는데 매몰법으로는 안 되고 반드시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눈을 뜨는 근육 힘이 약해서 눈 뜨는 근육을 조작해줘야 되는 경우에는 매몰법으로 교정이 힘들고 절개법으로 하는 것이 더 좋아요. 그 이유는 눈을 뜨는 근육이 이 피부 안쪽에 있기 때문에 절개를 하지 않고서는 안쪽에 있는 근육을 제대로 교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안검하수증이 있는 경우에는 주로 절개법을 통해서 눈을 예쁘게 해줘야 돼요. 사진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급적이면은 칼을 대지 않고 비절개 매몰법으로 수술을 하지만 지금처럼 눈 뜨는 힘이 약해서 어, 눈 뜨는 근육을 어, 교정해 줘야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절개법으로 수술하는 것이 장점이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까만 동자에 흰 점이 있는데 이 흰 점이 눈동자의 중앙점이에요. 그런데 이 중앙점에 눈꺼풀이 걸려 있어서 눈동자가 반밖에 보이질 않죠. 그러니까 눈이 안 떠지면서 여기 속눈썹이 시야를 가리고 또 앞쪽에는 이게 몽고주름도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몽고주름에 관한 영상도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면 좋겠어요. 이 앞에 있는 몽고주름이 이 까만 동자의 밑면보다 아래로 있죠. 그런데 이제 수술로 이제 교정을 해줬더니 눈동자가 이렇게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잘, 잘 보이고요. 또 쌍꺼풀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그리고 앞에 있었던 몽고주름 같이 제거를 해주니까 훨씬 이제 시원하고 큰 눈이 됐죠. 지금처럼 여러 가지 조작을 해줘야 되는 경우에는 매몰법이 아니라 이렇게 절개로 수술을 해줘야 원하는 목적에 도달할 수 있고 시원하고 크고 예쁜 눈으로 바뀔 수 있어요. 어, 다음 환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까만 동자에 흰 점이 있는데 흰 점 바로 위에 피부가 닿고 있죠. 그래서 까만 동자가 절반밖에 보이지 않는 안검하수가 있는 환자인데요. 수술 후에 보면 이렇게 이제 눈동자가 잘 보이고 이 흰 점 위쪽에 어, 눈동자가 잘 보이죠. 그만큼 눈이 잘 떠지는 게 되는 거예요. 이분은 남자 환자였기 때문에 쌍꺼풀의 크기를 굳이 크게 할 필요가 없었고 이렇게 무쌍 눈매교정처럼 쌍꺼풀이 없는 것처럼 보이도록 디자인을 해서 수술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요 앞에 몽고주름이 살짝 있어서 요 몽고주름 제거 수술만 해준 경우예요. 지금처럼 어, 여러 가지 조작이 필요한 눈 경우에는 매몰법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칼을 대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절개를 하면 흉도 생길 수 있고 매몰법에 비해서 회복기간도 길어지고, 어, 수술 비용도 늘어날 수밖에 없지만 매몰법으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없는 경우에는 반드시 절개법으로 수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비절개로 할 수 있으면 비절개로 하는 매몰법으로 하고 비절개 매몰법으로 안 되는 경우에만 절개법으로 수술을 하는 편이에요. 물론 절개법으로 수술을 하더라도 수술을 정교하게 수술을 하게 되면 멍 붓기를 많이 줄일 수가 있어서 회복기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요. 수술 흉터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제 사진은 어, 절개법 이후에 눈, 눈에 남은 흉터를 보여주는 사진이에요. 잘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살짝 보이죠. 그래서 정교하게 수술을 하고 정교한 봉합을 하게 되면 흉터가 남는 것을 완전히 어, 방지할 수는 없지만 남더라도 지금처럼 잘 안 보이게 되고 조직도 좀 매끈해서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쌍꺼풀 수술할 때 매몰법과 절개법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시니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부터는 아, 나는 눈이 두껍고 지방이 많으니까 무조건 절개법으로 해야 돼 라든가 매몰법은 풀리니까 안 풀리는 절개법으로 해야 돼 처럼 단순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만약 본인이 판단하시기가 어려우시다면 경험이 많으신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과 상의를 하셔서 결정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